스위트 댕짐 빠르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 며칠간 준비를 하고 있었던 홈짐 영상 리뷰를 남겨볼까 합니다. 운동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꿈꿔본 운동인의 로망인 홈짐이죠. <laughs> 저도 이제 나 혼자 산다 나래님의 홈짐이나 김종국님의 홈짐을 보고 와 진짜 그냥 상상 속의 일이었는데 제가 로망을 이뤄냈습니다. <laughs> 그래서 김종국님의 홈짐은 스위트 꾹짐이죠. 그래서 저는 스위트 댕짐. 댕짐 오늘 저는 어떻게 홈짐을 꾸몄는지 홈짐 이제 리뷰 영상이랑 좀 어떻게 인테리어 했는지랑 무엇 무엇 갖다 두고 그거에 대해서 운동 영상 몇 가지를 찍어볼까 해요. 그래서 스위트 댕짐으로 가보실까요? 짠! 이 방이 바로 홈짐으로 꾸민 방입니다. 그래서 거실 바로 옆에 안방이에요. <laughs> 제가 홈짐을 위해서 안방을 내어뒀습니다. 그래서 한번 열어볼까요? 따라라랄라 따라라라 짠! 저기 보이시다시피 댕짐! 저의 홈짐입니다. 이렇게 저는 제너럴라인에 펜타곤 스미스 머신을 설치를 하였고 지금 조명을 켜둔 상태인데 조명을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매트, 바닥에 홈짐 전용 매트를 쫙 설치를 하였어요. 그래서 방이 크지는 않은데 여기 방에 이제 층고가 높아서 높이는 정말 충분하고 안방이다 보니까 너비도 이렇게 설치를 하고 나서 양쪽에 이렇게 공간이 남아서 아직까지는 널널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안녕! 이렇게 해서 이런 상태입니다. 이 제너럴라인 펜타곤 머신은 스미스 머신이에요. 그래서 스미스 머신은 옆에 이렇게 중량판 꽂을 수 있게 원판을 샀는데 <laughs> 많이 사진 않았어요. <laughs> 중량을 잘 못 쳐서 아직은. 그래서 20kg랑 10kg, 5kg, 2.5kg 이 정도까지만 준비를 해놨고, 그 다음은 옆에 이렇게 케이블 머신이 옆쪽 양쪽으로 달려 있어요. Dual cable machine으로. 그래서 앞쪽에 이렇게 블럭이 추가가 돼 있고, 이 머신의 좋은 점이 구매를 하게 되면 이렇게 기본 파츠들을 다 제공해줘요. 그래서 등 운동하는 이런 로프라든지 이렇게 머신들 바, 이렇게 바들을 다 제공을 해줘서 따로 이제 크게 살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따로 산 거는 요 원판하고 벤치 옆쪽에 이렇게, 얘도 제너럴라이프 거 네, 벤치를 구매를 하였고, 옆쪽에는 이렇게 네, 덤벨, 제가 주로 쓰는 덤벨 1kg, 2kg, 3kg, 그다음에 이거 5kg인가? 아, 4kg, 6kg, 8kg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쫙 바벨 정리대를 구매를 해서 같이 설치를 해두었고, 그 다음에 중량봉까지 블랙봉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뒀습니다. 너무 심플하죠? 근데 지금 뭘 더 채워놓고 싶은데 뭘 채워놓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쪽에서는 제가 오운한 사진도 찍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 스미스 머신이 있고, 제가 이거 안방으로 쓰다 보니까 이쪽에 드레스룸이 같이 있어요. 이렇게 열면 바로 운동복을 바로 갈아입고 올 수 있도록 이쪽에 바로 제가 자주 입는 운동복들을 이렇게 해놓았고, 태워서 그다음에 여기 열면 바로 레깅스들 쭉 이렇게 정리해놓고 그날마다 입고 싶은 거 입은 다음에 여기서 한번 거울로 보고 바로 옆으로 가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몇 가지 이제 운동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lat pulldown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얘를 낮춰서 쭉 케이블을 끌어서 뒤로 간 다음에 로우 바. 그리고 이것도 있죠. 이것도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스피드 로우도 할 수 있습니다. 네, one arm으로 해볼까요? One arm으로?
One arm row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밑에 보시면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이 머신을 쭉 내려서 여기에 이렇게 발을 두고 네, 케이블 row도 할 수 있습니다. Row 할 때는 이 row machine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seated row까지 오! 이렇게 이걸로 당기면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그 다음은 이렇게 스미스 machine이 있고 뒤에 이제 kettlebell랑 J컵을 따로 줘서 여기서 그냥 free weight machine으로, free weight로 스쿼트도 가능합니다. 한번 스쿼트도 해볼까요? 그래서 이거를 딱 내려주고 딱 걸친 다음에 스미스 machine이 있어서 일단 너무 좋아요. 잡아주시고, 자, 살짝 무게가 있긴 한데 저는 운동을 좀 했기 때문에 good 해서 여자분들은 복모님도 쉽게 할 수 있고요. 쭉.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반대에서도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어요. 딱 걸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런지도 가능하죠? 그래서 스미스 machine lunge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냥 딱 걸어주면 되고, 그래서 벤치를 앞쪽으로 놔주신 다음에 스미스 machine은 가슴 운동도 싹 가능. 둘, 셋. 그래서 할 수 없는 운동이 없어요. 다 가능합니다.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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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그다음은 이 벤치를 살짝 앞쪽으로 해서 어깨 운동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가지고 와서 조금 좁긴 한데 괜찮아요. 이렇게 살짝 맞춰준 다음에 스미스를 뽑아서 그대로 어깨 운동, 프레스 동작도 가능합니다. 살짝 무거워요. <laughs> 아직까지는 좀 무거워요. 하다 보면 좀 늘겠죠? 그리고 여기에 조금 신기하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거 이제 저희가 하체 운동 헬스장에서 많이 하죠. 그 레그 프레스. 여기서 발판이 따로 팔아요. 발판이 따로 팔아서 여기에 이렇게 해서 발판을 미는 레그 프레스 동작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옵션이어서 사지는 않았는데 정말 그래서 사실 앞쪽에 케이블이 달려있는 게 하나짜리가 있는데 저는 이제 요거 이렇게 양쪽에 케이블 달리고 앞쪽에 스미스 머신이 붙은 요 제너럴 라인 펜타곤 머신을 구매했는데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Good good good. 이쪽에서 두 케이블에 연결해서 이렇게 팔 운동도 가능해요. 그래서 팔 운동도 가능하고, 그리고 무게는 이렇게 쭉 블럭 머신이 90kg까지 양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죠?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보여드렸고, 앞으로도 종종 제가 여기서 운동하는 루틴이나 여기서 운동하는 모습을 담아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머리가 조금 산발이 됐지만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저의 홈짐, 댐짐 영상 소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이라 좀 어수선한 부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는 저 홈짐에 과연 비용이 얼마나 들어갔을까? 저도 방금 계산을 해봤는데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비싼 것들이 많았어요. 과연 저게는 얼마가 들어갔을까? <laughs> 다음 영상 바로 정리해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